어, 이사님 안녕하세요.
이사님 오셨어요?
어쩐지.
아, 예, 찍지 마, 찍지 마, 찍지 마.
아, 이사님 일로 오세요.
이사님 오세요!
어, 쑥스러워하셔.
이런 거 안 찍는다고 그랬잖아.
이사님!
나 가만히 있을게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네.
이런 거 방은 문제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에어컨 들어가고, 또 이제 여기에는 이제 냉장고가 이렇게 이제 투도어인데 굉장히 큰 게 들어가요.
음.
건식 세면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이제는 좀 반응이 좋아요.
바로 작은 방에 짜집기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맞춤형으로 할 수밖에 없었어요. 근데 이렇게 방이 이 최하 이게 이 여기가 이 점 칠 평.
옆에도 한번 쭉.
아니 그렇게 말하지 말고 말이야. 참 내가 그냥 폭폭하네. 지금 이, 이 전에 고시원 원룸텔 같은 경우에서 화장실은 어, 처음에는 유리문, 유리문 열고 닫고 밀고 막 하는 거 그런 걸로 강화유리 그걸로 했다가 그 다음에는 샤시를 했습니다.
네.
하이샤시로. 근데 하이샤시보다는 지금 이 문으로 지금 이제 맞춤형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좀 단가에서는 좀 많이 비싸죠.
어,
대신 예, 그리고 견고한 것은 이거 깨질 염려도 없, 없을 뿐더러, 그리고 물이 새는 거.
아, 그래요? 음.
이 작은 면적의 그 샤워실이다 보니까 샤워를 틀으면은 샤워 물이 바로 여기 다이렉트 부딪히게 돼요.
음.
그러면은 그 틈에서 물이 새는, 새는 바람에 여기다가 웬만한 원룸텔도 보시면은 다 여기다 수건을 놓고 그렇습니다. 이, 여, 이런 형태는 전혀 그럴 염려가 없죠.
아, 그렇죠. 아, 소재가 플라스틱인가요?
나, 예.
이게 그러면? 음.
나 잘 팔았어요?
<laughs> 아니, 보통 근데 사람들 생각하는 거는 샤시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할 것 같은데, 플라스틱을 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, 이게?
예. 음. 음, 음. 예. 방금 설명해 드렸잖아요. 물 새는 것 방지와 견고성과 그 이런 유리의 그 깨짐 그런 것들, 그런 안전사고에도, 예.
음. 아, 깨진 문제.
그리고 이, 이 잘 보시면 여기에 자석이 붙어 있어요. 그래서, 예, 여기서 보면은,
아, 그렇구나. 아, 이렇게.
예.
아까 이사님 여기 문 쾅쾅 치셨는데 옆방에 들리지 않을까요?
아, 아, 이 벽, 방과 방 사이의 벽 두께가 십삼 센티미터 두께입니다.
아, 십삼 센티미터요?
결국 뭐냐면은, 어, 십 센티미터 두께 십 센티미터, 그러니까 백 밀리미터 에이엘씨 벽돌을 쌓고 단열 방음이 되는 석고를 양쪽에 또 붙여졌습니다. 됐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이게 한 십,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가 됐고, 여기서 웬만한 티비를 보잖아요.
아,
옆방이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.
아, 그래요.
세탁기, 물론 심야에 세탁기 사용하면 약간의 진동 소리는 나겠죠.
음.
하지만은, 어, 저 저녁 시간대에 활용하는 것은 전혀 옆방에 느끼지를 않습니다.
예.
아, 그럼 일상생활에 가능한 거네요. 그래도 여기에서.
아, 그럼요. 다 이걸 방음을 안 잡고는 안 되는 거고요.
천장은 그럼 뚫려 있는 천장인가요? 어떤 천장이에요?
아니에요. 이, 이걸, 이 벽은 천장 공사하기 전에 이 벽은 이 건물 상판과 그대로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후에, 후에 천장 공사를 했고요.
음. 다른 곳은 천장 먼저 막고 그 후에 벽을 쌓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예. 아, 그거 옛날에 하던, 그 옛날에 하던 방식이에요.
아, 그래. 지금은 그러면 그것 때문에 방음이 뭐
예. 아, 그럼요. 예.
보시다시피 엘지께 들어가고 있고요. 뭐 요런 거는 사실 뭐 유명 브랜드는 아니에요. 근데 소비자께서 원하시면 사실 뭐 삼성이든 엘지든 다 똑같습니다. 얼마든지 넣을 수 있어요. 예.
바닥 타일 색깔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?
그것도 얼마든지. 이제 타일 같은 거 시공할 때는 지금 요게 사각형 이제 데코 타일이 들어갔는데, 요것도 이제는 같이 이제는 타일 선택할 때 같이 이동해서 같이 고르.
아, 그래요? 원룸체 규모에 비해서 주방이 굉장히 조그맣네요.
아, 그거는 김팀이 뭘 몰라서 하시는 말씀 같은데, 사실 요즘은 코로나 시대라서 뭐 그 여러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뭘 같이 하는 걸 되게 꺼려해요.
음?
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공용 공간은 필요한 물품들은 보시다시피 다 있습니다. 뭐 저쪽에 이제는 조리할 수 있게 싱크대, 그 다음에 공용 이런 가, 뭐 기구들 다 있는데, 이건 이제 정말 쓰시는 분들이 사실 솔직히 많진 않아요.
네.
그래서 이런 공간을 최소화시키고 대신 내가 방에 들어가면은 있을 것 다 있거든요.
음.
근데 최대한 이제는 이쪽을 줄이고 내 공간을 넓히는 방향으로 저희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사실 이용하시는 분들은 전혀 불편함이 없으세요.
음.
보시면은 뭐 진짜 필요한 거는 뭐 시리얼, 뭐 이거는 뭐 그냥 선택사항이긴 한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컵라면도 제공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라면도 사실 끓여 먹는 거 귀찮잖아요.
그렇죠.
예, 하고 뭐 커피 머신도 있고 다 있습니다. 얼마든지 다 이용할 수 있고, 또 여기 이제는 뭐 누구나 사용하실 수 있게 이제 프린터도 있고, 이제 이렇게 이제는 이쪽에서 이제 간단히 준비를 해서 방으로 들어가서 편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
음. 이건 뭐지?
아, 김치냉장고예요.
김치냉장고인가?
네, 네, 김치도 네, 이렇게 이제는 따로 다 분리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.
아, 이게 소보, 소보 보관을 이렇게 해놓으셨구나.
요즘에는 이제 무가 손댄 거 사실 내가 또 집어먹기 그렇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, 다른 고시원들 보면은 막 그 플라스틱 통에 되게 위생적이지 않게 보관했는데, 여긴 되게 아이디어가 좋네요, 진짜.
음, 맞습니다. 네네네. 예, 요즘엔 좀 최대한, 최대한 부딪히지 않고 나만 손댄 거 내 깨끗하게 먹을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음.
It's been three days since I've seen you.
And I just can't forget, girl, gets worse. I spend all night trying to feel good, trying to forget about you. I can't forget about you. Oh, I can't explain just what you've done to me. It feels like the rain is pouring all over me. You make me feel free. I wanna believe in you, believe in you. Oh, I just gotta know. Will you be here forever?